오늘은 십일월 이일, 아, 십일월 삼일이네요. 아직 보온 비늘을 못 벗깁니다. 보온 덮개만, 이불만 벗기고 계속 덮어 놓습니다. 참외가 어느 정도 적응이 될 때까지. 많이 컸나요? 어떻습니까? 자, 이제는 색이 초록색에 가까워 보이네요. 엄지 쪽에를 한번 볼까요? 엄지 쪽은 어떤가요? 엄지 쪽도 아직 많이 자랐나요? 어떤가요? 잎이 좀 컸죠? 네. 터널 비늘 안은 따뜻하겠죠? 현재 온도가 이십오 도쯤 가리키네요.